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포켓네트워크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이 종목 대형 호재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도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차트를 잠깐 보시면 처음 큰 상장빔을 보여주다가 사십 원 후반대까지 하락했었는데요. 그렇게 다시 팔십 원대까지 반등을 하려 했으나 다시 가격이 빠지면서 추세 전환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건 계속해서 사십 원 후반대 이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죠. 세력들이 가격대를 형성하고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상승분도 진짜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 세력의 매집봉, 물량 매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세력들이 이 가격에 매집을 하고 있다면 지금 가격보다 당연히 높여서 팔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 거기다 아까 제가 처음에 포켓네트워크 대형 호재 하나 들고 왔다고 했잖아요. 바로 mainnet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이 mainnet 출시에 맞춰서 강한 상승 흐름 전개될 거라 보고 있고요. 여기서 mainnet이 뭔지 쉽게 설명드리자면 실제로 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과정인데요. 주식으로 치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은 이 코인에 가능성에 투자하는 단계였다면 이제는 실사용되면서 기술력을 검증받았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이월에 베라체인이 mainnet을 출시하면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워낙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이후 가격이 축 빠지기 때문에 이 mainnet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mainnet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포켓네트워크 mainnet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mainnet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이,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mainnet의 수혜를 본 케이스입니다. 실제 차트를 보시면 수이 코인이 mainnet으로 이천 퍼센트 급등했고요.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mainnet 출시와 함께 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의 mainnet 일정만 알고 있으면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기 정말 쉽다는 거죠. 그냥 mainnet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면서 모으다가 mainnet 재료로 상승할 때 매도하면 끝이니까요. 하지만 사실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mainnet 출시 일정이나 재단의 목표가 같은 극비 정보를 미리 알기 어렵죠. 이미 뉴스가 나오고 언론에 발표되고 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설거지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설거지를 당할 수 있다는 얘기죠. 세력들은 절대 일반인들이 쉽게 돈 벌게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공일공 팔이사공 사오팔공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포켓네트워크 메인넷 출시 일정과 재단 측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포켓네트워크 재단 측과 공식적인 미팅을 통해 직접 확인한 내용이고요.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사월에 바빌론 코인 메인넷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그분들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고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크게 수익 얻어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건 구독자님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검증해보신 뒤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도 밋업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단 현재 메인넷 일정은 선착순 단 천 명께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선착순 단 천 명만 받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칠백 명을 넘겨서 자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공일공 팔이사공 사오팔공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크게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 받거나 가입하는 거 없고요. 그럼 이런 정보들 혼자 알고 혼자 돈 벌지 왜 공유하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코인 초창기 때 혼자서 투자하다가 세력들한테 털리고 밤낮으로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분명 저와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정보도 찾고 공부도 하시는 거잖아요. 저도 이런 답답한 심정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같이 고민하고 같이 버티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능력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아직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모르고 누군가 방향이라도 잡아줬으면 하는 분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인원이 마감되었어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